김동길 칼럼. 장수가 축복이 되려면. 지구상에 사는 인류의 평균 수명이 얼마 되지 않던 시절이 오래 이어졌죠. 위생시설도 안 좋고 영양도 고르지 못했던 시절에 평균 수명은 40도 되지 않았습니다. 수명이 짧다 보니 모든 인간의 바람이 좀 더 오래 사는 일이었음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 옛사람들의 인생에 5가지 복으로 꼽은 것들 중에 장수가 그 첫째였는데, 동양인의 오복 중에 으뜸은 장수였고 장수를 뒷받침할 인간의 재물이 두 번째로 소중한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오늘에 와서 문명의 혜택으로 옛날에 비해 인간의 평균 수명이 많이 늘어난 것이 사실입니다. 문제는 할 일도 없으면서 오래 살기만 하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. 사람은 누구나 할 일만 있으면 살아야 합니다. 할 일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장수가 고역일 수도 있죠. 나는 어쩌다 이미 오래 사는 사람들 중 한 사람이 되었지만 깨달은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오래 살건 짧게 살건 사람에게는 할 일이 하나 있는 것입니다. 그 할 일이 무엇인가? 바로 사랑하는 일입니다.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사랑하기 시작하는 것이 인간의 신성한 사명이라고 나는 믿습니다. 사랑 없이 살기만 하는 것은 매우 무가치한 일이죠. 사랑할 능력만 가졌다면, 그리고 그 사랑을 계속할 수만 있다면 인간의 생존은 축복이라고 믿습니다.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.